이 최초 마지막 유찰된 기준 감정가는 여기까지 내려간 적이 있어요, 없어요? 이 건물이, 이 물건이. 이 물건이 구백이십오만 육천 원까지 떨어진 적이 있습니까, 없습니까? 없죠. 우리가 경매하는 데 있어서 최저가는 의미가 있어요, 없어요? 전혀 없는 거예요. 근데 자꾸 최저가를 봐요. 그렇게 설명을 해도 역으로 마음 불편하셔도 어쩔 수 없어요. 이건 진리야. 최저가까지 떨어진 적이 없잖아요. 최저가는 무슨 의미냐면 이 금액에 내가 안 살 거니까 떨어뜨려야지 할 때 의미가 있는 거고, 내가 이번에 들어갈 거면, 입찰을 들어갈 거면 이 최저가하고는 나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 거라고요. 맞죠? 그러면 여기까지 떨어졌으니까 생각이 뭐예요? 여기다 조금 주-, 넣든가 중간에 넣으면 되겠다. 자꾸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. 저는 말씀드렸죠. 이미 이때 보냈다고. 그럼 이 금액 넘겨서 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한 거죠. 자, 그러면 타임머신 타고 가볼게요. 자, 여기는 없는 거예요. 구월 달에 제가 여기다가 십만 원 얹어서 받았어요. 그러면 이번에 낙찰가하고 어때요? 차이가? 의미가 있어요? 이번에 낙찰 천삼백구만 원에 받았잖아요. 삼십만 원 차이잖아요. 근데 제가 지난번에 해서 낙찰을 받았다고 쳐요. 그럼 단독이죠? 그럼 어때요? 사는 심정이. 좀 찜찜하죠? 떨어져도 받을 것 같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확신 없이 못하는 거예요. 나중에 결과를 봐도 지금 카톡에 제가 이 보낸 내용이 다 있어요. 이전에 보냈다니까. 저는 이미 삼 차 때 예, 사정권에 들어온 거고 그걸 감지해서 진행이 됐던 부분인데, 예, 그래서 저도 근데 이분이 어떤 착각을 했냐면 다른 회원이 너도 안 됐겠네요. 누구 맘대로? 시세 삼십만 원 넘게 판다는 보장이 있으면 저는 얼마를 불렀어요? 거기다 십만 원 얹어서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. 맞죠? 이게 고가 낙찰이 아니라고요. 근데 다른 분들은 다 무슨 생각을 했어요? 구백이십오에서 천삼백이니까 뭐 한 천백이나 천 다 이렇게 생각한다고. 이렇게 하면 백 번으로 다 떨어져요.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. 자, 불편할 수도 어쩔 수 없습니다. 최저가는 나와 관계가 있다? 경매와 관계가 있다? 없다. 자꾸 최저가에서 뭐 어떻게 조금 더 넣어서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고요. 근데 여기서 혼자 낙찰 받았으면 해피한 거죠. 근데 경험이 없는 분들은 아, 다음에 너도 됐을 수도 있겠다 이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이해도 가요. 예. 근데 제가 반증을 할게요. 제가 여태까지 입찰해서요 이십 몇 대 일도 받아보고 다 해봤는데 가장 수익이 높았던 건 단독이에요. <laughs> 단독이에요. 저는 이제 거꾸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아, 내가 진짜 운이 좋았구나. 왜냐하면 단독으로 받은 건들이 한 열 몇 건 되는데 아, 이거 내가 뚱피 썼으니까 당연히 내가 받았겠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고 운이 좋았구나. 왜냐니까 나도 한 번 더 받다가는 못 받았구나. 그쵸?
가서 단독인지 아닌지 감이, 감이 와요, 사람이?